씨피아이가 예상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온다라고 하면, 특히 최근에 상승한 유가의 영향이 조금 더 크게 반영된다라고 하면 시장이 한번 놀라면서 금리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채권부의 진행자 이지혜 기자입니다. 자, 오늘 구월 십이일 화요일 채권 위클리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원래 채권 위클리는 월요일 코너인데 저희가 어제 오건영 어, 신한은행의 더블유엠 팀장님을 모시고 위기의 역사에서 바라본 채권 투자 전략을 전해드리느냐, 어, 채권 위클리는 부득이하게 화요일로 어, 촬영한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어, 채권 위클리는 다 아시다시피 한 주간의 해외 채권과 또 국내 채권의 그 시장의 분위기를 쭉 분석해드리고 또 수요 예측 일정 갖고 있는 기업 이런 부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글로벌 해외 채권 이쪽은 KB증권의 박준우 연구원님 연결해서 들어봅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KB증권 해외채권 담당하고 있는 박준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한 주간 글로벌 그 채권 시장의 흐름은 어땠습니까?
최근에는 유가 상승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간으로 봐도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지난주만 놓고 봐도 더블유티아이 가격이 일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어, 다만 달러도 계속 강세를 이어가면서 유가 상승과 달러 강세가 그 외 전반적인 자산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주가와 글로벌 채권 지수 모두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채권 시장을 좀 놓고 보면, 어, 현재까지는 연간으로 보면 계속적으로 하이일드라든지 위험자산 섹터가 좀 좋은 성과를 보였다라고 하면 지난주에는 미국 하이일드가 상대적으로 부진을 했고요. 조금 두드러지는 부분은 이엠디엘씨라고 칠해놓은 부분이 신흥국 로컬 채권입니다. 신흥국 통화가 크게 부진을 하면서 신흥국 채권의 약세가 두드러졌던 지난 한 주였습니다. 미국 금리는 여전히 상승세가 다시 재개되는 모습입니다. 이 년물 금리가 십 비피 이상 올랐고요. 십 년물 금리도 거의 십 비피 가까이 올랐습니다. 어, 십 년물 금리가 팔월 중순만 하더라도 조금 사 점 삼 퍼센트를 넘어섰다가 꺾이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지난주에는 계속 상승세가 이어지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다만 십 년물 금리보다도 특히 이 년물 금리가 더 큰 폭으로 오르면서 지난주에는 장단기 스프레드 역전폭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에 뉴욕 연은에서 지디피 나우캐스트를 새로 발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팬데믹 이후에 성장률을 추측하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잠시 publish를 멈췄었는데요. 지난주부터 지디피 나우캐스트를 다시 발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그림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성장률을 최근 입수되는 데이터를 다 최신으로 반영을 해서 몇 퍼센트 정도일 것으로 대-, 예측이 되는지를 보여주는 그림인데, 현재 뉴욕 연은은 삼 분기 성장률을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미국 성장률 성-, 전망치가 한 십 비피 정도 상향 조정된 부분은 이 무역 수지에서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무역수지 적자폭이 예상보다는 작았기 때문에 gdp 성장률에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한 주간의 분석 들어보니까 달러 강세 그리고 유가 상승 이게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경제 지표를 좀 봐야 되는데 미국의 고용과 경기를 진단할 만한 그런 지표가 나올까요? 어떻게 보세요?
이번 주에는 미국의 소매 지표가, 소매 판매 지표가 발표될 예정입니다. 최근에 미국 성장률이 왜 이렇게 상향 조정이 되고 인플레이션도 쉽게 잡히지 않을 거라는 우려가 나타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소매 판매 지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도의 추세를 굉장히 큰 폭으로 상회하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소매 판매 지표는 명목 기준입니다. 그래서 물건 가격이 오른 것들이 다 반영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이 소매 판매액이 명목 기준으로 계속 높은 수준을 기록한다는 것은 물건 가격이 높아진 것과 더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가계들이 소비를 많이 하고 있다라고 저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장률 상향 조정이 계속 지속될지 아니면 꺾일지 관련해서는 이 소매 판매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아직까지 이 소매 판매가 크게 꺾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이제 팔월 달 소매 바-, 지표가 발표가 되는 것인데 이게 크게 꺾이기 어렵다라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미국의 초과 저축 때문입니다. 최근에 미국 성장률이 계속 상향 조정되고 있고 견조하다라는 인식이 생긴 배경 중에 하나는 이 소매 판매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성장률 상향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소매 판매가 유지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이 가계에 누적된 초과 저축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꼽아볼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당장 몇 개월은 아마 이 초과저축 남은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소매 판매가 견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초과저축이라는 것은 언젠가는 다 소멸되기 마련인데 저희는 그 시점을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연말로 가면서는 소비 증가세는 점차 둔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보니까 미국의 인플레이션 압력은 여전히 좀 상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 주 뭐 방향성을 진단할 결정적인 그런 힌트가 나올 수 있다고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번 주는 또 매월 반복되는 미국의 씨피아이 지표가 발표되는 주간입니다. 어, 최근에 씨피아이가 칠월 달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낮은 수준을 기록을 했었고 소폭 상향 조정, 전월 대비해서 소폭 상승하는 모습이었는데 팔월 달에는 최근에 유가 상승의 리스크가 반영될 리스크가 있습니다. 전월비 기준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든 시장 참여자들이 씨피아이를 워낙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조금 더 높게 나온다라고 하면, 특히 최근에 상승한 유가의 영향이 조금 더 크게 반영된다라고 하면 시장이 한번 놀라면서 금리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 또 다른 부분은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입니다.
미시건대에서는 매년 소비자들에게 일 년 후와 오에서 십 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 survey를 진행을 합니다. 최근 트렌드를 보시면 일 년 후 기대 인플레이션은 작년부터 이미 유의미하게 꺾이는 모습을 보였었고요. 오에서 십 년 기대 인플레이션은 삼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소비자들이 인플레이션 survey에 응답을 할 때 보면 결국 원자재 가격이라든지 식료품 가격에 크게 영향을 받는 모습들이 관찰이 됩니다. 결국 소비자들은 여러 가지 모든 인플레이션 항목, 물가 항목들을 다 종합적으로 고려한다기보다는 본인들이 가장 많이 소비하는 휘발유 가격과 음식료 가격 변동에 굉장히 민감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유가가 칠월 달 이후로 한 이십 퍼센트 이상 가량 올랐는데 그런 영향들을 감안을 하면 아마 미시건대의 survey 중에 하나인 기대 인플레이션 survey가 상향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들이 모두 결국 금리에 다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금리에는 좀 부정적인 영향, 금리 상승 리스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베이지북에서 저희가 조금 주목해 볼 부분들이 첫 번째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경제 성장률이 어, 지역마다 평가가 갈리긴 합니다만 이전보다는 조금 둔화되는 쪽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일자리 증가세가 전국적으로 둔화된다라는 어, 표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주 고용시장 말씀드릴 때도 고용시장이 레벨 자체는 견조하지만 추세 자체는 둔화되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 베이지북에서도 확인이 됐었습니다. 또 다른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캔자스시티 연은을 좀 주로 살펴본다라고 하면 그 지역에서는 초과저축이 상당 부분 소진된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앞으로 미국 가계 소비가 늘기 위해서는 결국 대출 의존도가 점점 늘어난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 무, 무슨 말이냐면 결국 초과저축을 통해서 소매 판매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은 둔화되고 있다는 거고 여기서 더 소비가 더 강하게 지속이 되려면 초과저축보다는 새로 레버리지를 일으키는 그게 신용카드 대출이 될 수도 있고 자동차 대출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의 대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비자들이 이런 대출 의존도가 점점 높아진다라고 이제 평가를 했었고 최근 데이터들을 보면 이렇게 소비자 대출의 연체율들이 올라가고 있는 현상들이 관찰이 됩니다. 이 또한 아직 당장 우려할 수준은 아니지만 트렌드 자체는 소비자들이 대출을 갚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는 환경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연준 에프오엠씨 결정이 한 일, 이 주 앞두고 있는데 동결 쪽으로 조금 더 기우는 이제 추세입니다. 이제 구월 달은 당연히 이제 동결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연준 위원들은 이런 베이지북들을 또 참고를 했을 때는 물론 인플레이션이나 고용시장 둔화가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추세 자체, 방향성 자체는 꺾이는 쪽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이 들고 그런 측면에서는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요즘 채권 전략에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또 엔화의 흐름입니다. 그런데 일본에서 그 마이너스 금리 정책을 종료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나왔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지난주 비오제이 총재인 우에다 총재가 기준금리 인상도 하나의 옵션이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작년부터 비오제이의 통화정책 변경이 큰 주목을 받아왔는데 그 통화정책 변경은 사실 기준금리 인상이라기보다는 와이씨씨 정책 변경에 대한 불안감이었습니다. 와이씨씨 밴드를 작년 십이월에 상향한다든지 아니면은 최근에 와이씨씨 밴드를 실질적으로 상한선을 영 점 오 퍼센트가 아니라 일 퍼센트로 상향하는 그런 부분들이 시장의 우려 요인으로 작용을 했고 실제로 금리, 글로벌 금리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비오제이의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은 그것과는 또 이제 결이 다른, 어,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시장 참여자들은 와이씨씨 변경은 여러 가지 시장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폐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전망을 하기도 했지만 기준금리 인상은 굉장히 먼 미래 일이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저희 케이비증권도 연내 비오제이 와이씨씨 변경, 추가 변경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내년에는 기준금리 인상은 굉장히 늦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었는데 그러한 기대를 굉장히 바꾸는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제 우에다 총재가 사월 달부터 이제 비오제이 실질적으로 통화정책 총재가 되면서 회의를 시작을 했는데요. 첫 회의에서 발언을 했던 부분이 그동안의 초완화적인 통화정책을 일에서 일 점 오 년 동안 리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은 아, 완화적인 통화정책이 최소한 일에서 일 점 오 년 동안은 유지된 이후에 통화정책 변경 가능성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시기가 조금 앞당겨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특히 우에다 총재는 기준금리 인상의 가능 배경 중에 하나를 물가와 임금이 꾸준하게 상승한다는 확신이 있으면 기준금리 인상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중요한 것은 그 물가와 임금의 상승세가 지속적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시점이 올해 연말에도 가능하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시장의 기준금리 인상 기대가 대부분 내년 말 혹은 그 이후로 전망을 했었다라고 하면 아마 내년 상반기로 상당 부분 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한번 글로벌 금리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금리 상승의 요인들이 곳곳에 있네요. 이 고금리 고착화 현상들이 과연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글로벌 채권 시황 분석 박준우 KB증권 연구원과 함께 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연구원님.
네, 감사합니다.
네, 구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어, 한 주간의 국내 채권 시장 분석해드립니다. 국내 채권 시장은 경제지표 발표를 앞두고 경계감을 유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 급등으로 인플레이션 우려가 생기며 약세 재료로 작용해 금리가 급등했으나 저가 매수 유입으로 약세를 되돌려 마감했습니다. 국제시장은 장기물 구간이 큰 폭으로 약세를 보이며 커브가 스티프해졌습니다.
은행채 발행액은 사조 천백억 원으로 전주 대비 구천억 원 늘었습니다. 이 주 연속 증가입니다. 시중은행 신규 발행물은 대부분 약세를 보였습니다. 기타 금융채 발행량도 증가했지만 대부분 약보합권에서 머물렀습니다. 한 주간 회사채 시장은 전반적으로 활발한 모습이었습니다. 전체 유통량은 사조 천팔백사십구억 원으로 전주 대비 일조 삼천구백오억 원 증가하며 비교적 큰 폭으로 늘어 그동안 소강 상태에 머물러 있던 흐름이 반전되는 모습입니다. 초우량 등급에서의 거래는 소폭 감소했으며 우량 등급 위주의 거래는 지속됐습니다. 네, 채권부이가 회사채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보 드립니다. 이번 주 수요 예측 일정 안내입니다. 화면 집중해 주세요. 네, 이상 채권v 위클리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속 시원한 성공 투자 전략 저희가 전해드릴게요. 이번 한 주도 채권v 식구님들 화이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의 힘이 채권브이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기존 영상과 추천 영상에도 좋아요 부탁드립니다.